안녕하세요. 안세진 <laughs> 댄스 학원 방송입니다. 오늘은 유월 구일 수요일이에요. 아침입니다. 여기는 음 제가 하는 학원이고요. 오늘 아침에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집짐승하고 어, 산짐승하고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집짐승은 가족이 있어요. 돌봐주는 사람이 아침 인사를 하고요. 산짐승은 아무도 없죠. 산속에서 어, 산속에서 어, 있구나. 나무도 있고 새도 있고 맑은 공기도 있고 풀도 있고 어, 땅속을 기어가는 벌레도 있고. 네, 그게 산짐승, 집짐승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음, 자, 이 땅에서 남자로 태어나서 남자로 살아보니까, 야, 정말 제가 지금까지 살아남은 게 저만 기적이 아니고 우리 제 동년배들, 또 동년배 밑에 분들, 또 제 위로 어, 형님뻘들 정말 영웅이에요. 얼마나 살아남기 힘듭니까? 일단은 우리 어렸을 때는 어, 태어나는 것부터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태어날 때부터도 수많은 어, 뭐 정자를 수십억 개를 뿌리치고 태어나서, 그 옛날에는 병균도 약하고 의료 기술도 발달 안 되고 그런 가운데서 남자로 태어나서 또 밑에는 더구나 장남으로 밑에는 동생들 줄줄이, 자, 배우지도 못했죠. 아는 것도 없죠. 또 나라는 혼란스럽죠. 전쟁에, 육이오 전쟁에, 뭐, 뭐 우리나라 뭐 초목금피로 연명한다는 그 시절이 있었대요. 지금이야 먹을 게 넘쳐나지만, 그 태어났더니 학교 교육도 제대로 못 받고, 초등학교, 옛날에는 이제 국민학교, 초등학교 입학해서는 맨날 쥐어 터지고, 또 뭐 많이 또 죽죠. 초등학교에서도 많이 죽어요. 원래 그 많이 태어 새끼를 많이 그 만드는 동물은 많이 죽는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예, 많이 잡혀 먹는데요. 저도 들은 얘기예요. 예. 중학교 올라가서도 또 맨날 줘 터지고 맞아 뒤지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맞아 줘 터지고 뒤지고, 또 실업자로 생활하다 군대 가서 또 맞아 저 터지고 병신되고 저 뒤지고, 사회에 나와서도 또 맞아 저 터지고 병신되고. 교통, 우리나라가 교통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 위였대요. 얼마나 많은 부상자가 나오고 역시 사망자도 일 위, 교통사고로 죽는 게 많다더라고요. 요즘에는 이제 이천이십 년 일 년 요즘에는 그 건설 사고가 많다 하더라고. 건설 현장에서 엄청 하루에 막 두세 명씩. 그래서 나라에서 막 사고 많이 나는 회사는 제재를 한대. 너무 막 안전, 안전사고, 방심이죠. 방심은 금물. 그래서 나라에서 막 이런 큰 막 사고를 많이 내는, 음, 그런 공장은 앞, 나, 제재를 가한다. 그래도 막 사고 계속 나죠. 뭐 불장난, 뭐 엄청난, 어, 사고가 나고 있습니다. 또 자살률이 뭐 세계 이 위, 하루에 뭐 삼십 명씩 자살한대요. 높은 사람부터 없는 사람까지. 지금 정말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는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에서 사는 거와 마찬가지로 힘이 듭니다. 또 작년부터는 코로나가 또 어떻게 또 휩쓸어 가지고 우리 자영업자, 이런 피씨방 사장님, 노래방 사장님, 또 나이트클럽 사장님, 정말 어려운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뭐 각자 살아야 될 팔자 이런, 어, 누구 하나 지금 도움의 손길을 받을 데가 없고요. 음, 이렇게 이 땅에서 남자로 태어나서 남자로 산다는 거. 그리고 요즘에 와서는 또 성추행이다, 성폭행이다, 이렇게 남자로 다 엮여져. 얼마 전에, 한 몇 달 전에 테레 봤더니 어떤 사람이 자기 같은 아파트 동에 에, 좀 층간소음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복수하려고 그 사람 집 층간 위에서 층간소음 내는 사람 앞으로 여자 행세를 해서 나랑 저 성관계 할 사람 오세요 했더니 글쎄 남자들이 새벽에 수십 명이 달려갔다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있는 우리나라입니다. 어, 우리나라 남성들은 정말, 어, 그거 보고 많은 사회학자들이 아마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우리나라 삼, 사십 대, 오십 대 남자들이 그런, 뭐 요즘에도 뭐, 뭐 피싱 사기 사건? 뭐 여자가 남자 흉내, 남자가 여자 흉내내고 뭐 만나줄게요 뭐 하면은 뭐 남자들이 막 돈을 붙이고 뭐 막 달려든대요. 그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저도 남자고 남자로서 정말 참 슬픈 현상이 우리나라 남자들은 어, 그런 현 사회의 구조가 됐는지 참, 참 답답하고 뭐 도와드릴 방법도 없고 그냥 각자 도생이야. 자기가 알아서 살아야 돼요. 알아서. 그래서 보면은 막 이 모든 우리나라 유흥업소가 많잖아요. 그게 다 남자들 상대죠. 남자들 상대. 그리고 남성분들이 좀 더 정신을 차려야 되고 이런 그게 힘들, 힘든 세상이 됐, 됐다. 앞으로 저 역시 음, 음, 이제 살아갈 일이 뭐 한치 앞을 누가 모르, 모르잖아요. 한치 앞을. 이 한치 앞을 모르는 에, 시대에서 우리 동년배 우리 남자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여자 문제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요즘에는 그 노인들의 그 노인들의 그 성, 성에 대한 그 사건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 노인들이 노인들이 그래서 뭐 노인 그러니까 나이 드신 어르신들부터 시작해서 중년들의 어떤 사랑으로 얽힌 사건이 굉장히 많다고 저도 신문을 접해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방송이나. 오늘의 방송은 이 땅에서 남자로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산다는 것. 정말 우리 남자분들이 이렇게 살기가 힘들다. 끊임없이 노동을 해야 되고 요람에서 무당, 무덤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아, 나라에서 먹여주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 좋겠다는. <laughs> 그러나 끊임없이 남자는 혼자서 이렇게 삶을 살아야 되고 또 결혼해서, 결혼해서 또 처자식도 있고 또 나중에는 손주들도 태어나고 앞으로는 결혼 못할 남자들도 많다더라고요. 어, 능력이 안 돼서 어, 저 역시 능력이 안 돼서 어, 혼자서 이렇게 바둥바둥 살고 있는데 음, 하여튼 뭐 이런 아픔들을 기회가 되는 대로 안세진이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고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오십 대 이후에 하실 거 없는 분들은 안세진이 저기 사교댄스 학원 상표 보이죠? 어, 특허청에 상표 등록했거든요. 어, 댄스를 배워서, 사교댄스 배워서, 어, 간, 간단하게 그냥 취미생활 겸, 취미생활 겸 이렇게 교육, 저 지도자의 길을 가는 것도 괜찮지 않아요. 사교댄스는 한 거의 한 몇, 한 일 년만 배우시면, 어, 가르친 데는 거의 뭐 짜, 에, 차질 없습니다. 용돈벌이를 좋고요. 또 무엇보다도 저도 한 팔십오 세까지 저도 나, 저 하늘에서 정해진 건강과 수명만 정해주면 한 팔십오 세까지는 이 직업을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예, 이 방송 보시는 오십 대 이후 중에서 한 사, 어, 사교 댄스의 그 지도자의 길을 가고 싶다 하시면은 예, 저하고 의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방송이 좀 <laughs> 아주 어리숙해 이런 방송은 처음이라, 댄스 방송은 잘하는데 이런 방송은 처음이라 저 어눌하죠. 어, 그렇지만 하여튼 이, 이창으로 오늘부터 방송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